여러분, 제가 지지난주인가 meetup 링크를 올렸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께서 신청을 해주셨고, 제가 계획했던 거는 소모임이잖아요. 저까지 네 명 정도 모이는 건데 열 명만 받아도 세 번을 만나야 되고, 제가 뭐 많이 만나봤자 일주일에 두 번 정도 외출을 하게 되는 건데 이게 많으면은 너무 부담인 거죠. 그래서 열두 명이 신청해 주셨을 때 어, 링크를 닫았습니다. 그래서 네 번의 모임 삼, 사, 십이 그룹이 지금 형성이 돼 있고, 어, 연락을 전부 모두에게 아직 드리진 않았고, 이렇게 순서대로, 순서들 중에서도 뭐 주말 선호하시는 분들, 원하는 시간대도 시간대별로 이렇게 그룹을 해가지고 오늘은 토요일 오후 두 시, 네 시 선택해 주신 분들 중에서 먼저 연락 주신 분들 연락했고 오늘 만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다운타운에서 만나기로 했고, 어, 제가 토론토를 아직 온 지 얼마 안 돼서 카페나 이런 거 분위기를 잘 모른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한 두세 군데를 요 근처로 봐뒀는데 주말이다 보니까 자리가 없을 수도 있을 것 같단 말이죠. 그게 좀 걱정이긴 한데 저는 미리 카페를 가서 어, 자리를 조금 봐두려고 합니다. 일단 영상을 찍으면서 말은 뱉어놓고 이렇게 하긴 했지만 진짜로 이제 또 만나 뵈러 간다는 게 걱정은 별로 안 하는 게 다들 나와서 얘기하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신청을 해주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저랑 와주신 분들도 얘기하는 것도 재밌겠지만 그분들끼리도 이렇게 얘기하는 게 자연스럽게 될 것 같아요. 기대가 됩니다. 아무튼 가서 또 카페라서 촬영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한번 카메라 들고 가보겠습니다. 제가 오늘 방 정리를 좀 하려고 하는데 아, 어떻게 해야 될지. 여기가 제 사무실 책상도 이렇게 막 여러 가지 했다가 지금 저렇게 정착을 했고요. 지금 방에 조명이 없어서 유튜브 조명으로, 방 조명으로 쓰고 있어요. 여기 보면은 제가 쓰는 화이트보드가 있는데 지금 화이트보드가 세 개가 있습니다. 제일 큰 거 하나, 그리고 이런 화이트보드인데 요만한 사이즈인데 제가 글라스로 된 화이트보드를 예전부터 갖고 싶어 했단 말이죠. 그래서 샀는데 결국 토론토까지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요것 중에 하나를 이 벽에 설치하는 게 제 계획입니다. 예전에 화이트보드 아래에 이 초록색 선반을 놔뒀었거든요. 그랬더니 이게 이렇게 거리가 있으니까 약간 이러고 써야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잘 안 써, 화이트보드를. 그래서 여기는 아무것도 안 두고 이렇게 가까이서 쓸 수 있게 하는 게 제 계획이라서 여기다가 화이트보드를 하나 설치할 건데 큰 거를 설치할지, 저 큰 게 좀 못생겼단 말이죠. 그래서 글라스로 된 거 작은 거를 여기다가 하나를 딱 설치를 하고 여기 비워두고 여기다가 가구 하나 더 이번 주에 아이키아 갈 거거든요. 이렇게 놓으면 되지 않을까. 여러분, 이거 뭔지 아세요? 이거는 어, 벽 뒤에 있는 기둥을 찾는 겁니다. 보시면 캐나다는 콘도가 이게 다 그냥 석고보드 판때기거든요. 여기다가 무거운 거를 달려면은 얘가 잘 못 버텨요. 그래서 그냥 나사를 박기도 전에 뭐 구멍 뚫고 그 안에서 이렇게 플라스틱 피스 같은 거 이렇게 뭐 이렇게 단단하게 잡아주는 그런 게 있거든요. 그런 거를 써도 되고, 제일 좋은 거는 뒤에 있는 기둥에 못을 나사를 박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나사를 찾아줍니다. 이게 또 calibration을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요 뒤에 어떤 종류의 기둥이 있느냐를 정하고, 어, 모르겠죠? 모르겠으니까 그냥 전 작은 걸로 항상 해놓고요. 처음에 이렇게 빈 데를 잡고 calibration, 지금 여기 비어있다. 그러다가 뭐가 나오면은 이렇게 잡고, 여기 보시죠. 이렇게 시작 부분에 기둥이 있고, 어, 이제 끝났다. 그리고 여기 좀 없다가 전기가 있나 보다. 여기 체크를 지금 보이진 않겠지만 해놨고요. 얘를 이제 이렇게 해야 되는데 강철 맞아, 강철 맞아. 안 들어가. 요거를 들어가라. 들어가면은 여기다 이제 나사를 박으면은 이 플라스틱 piece가 안에서 이렇게 벌어지면서 이렇게 잡아주게 됩니다. 돌아주면, 돌려주면은 여기서 딱 나사가 닿았지만 여기서 더 돌려야 한다. 그래야지 저 안에 플라스틱 piece들이 따라 올라오니까. 이렇게 다는 거니까 위치를 점을 찍어야 되는데 마킹을 해보자. 이렇게 달았을 때니까 망했어요. 약간 오른쪽으로 가야 돼. 아, 얼만큼이야? 한 점 오 센티미터 오른쪽을 밀어요. 다시 해야죠, 다시 해야죠. 전집에서는 한 번 했거든요. 아, 여기서 틀렸네. 살짝 안 맞아. 아, 미쳐버리겠다. 살짝 왼쪽으로 가야 돼. 다시 왼쪽으로 조금 더. 그때 배달이 왔고요. 지난주에 시킨 것도 아직 남았거든요. 아무튼 오늘 또 왔습니다. 오늘 메뉴, 오늘 메뉴 이렇게 와 있고요. 일 번 우삼겹 숙주찜, 우삼겹 숙주찜. 이게 고기가 냉장 상태인 것 같아요. 숙주랑 우삼겹, 떡갈비, 김치고등어 조림 가 돼서 왔고요. 그리고 닭가슴살 곰탕, 닭가슴살 곰탕. 이거는 냉동, 냉동에 넣어놔야겠다. 부대찌개, 수제화 진짜 맛있겠다. 여러분, 저는 지금 온타리오 서비스라는 곳을 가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차, 자동차 검사를 받았단 말이죠. 그 온타리오주에서 차를 쓰려면은 비씨주에서 갖고 온 차기 때문에 검사를 받아야 했고, 검사를 받았단 말이죠. 그리고 이제 가서 저는 운전면허증 교환도 해야 되고 자동차 등록도 해야 되는데, 해야 될 게 많은데 아마 오늘 다는 못할 것 같고 뭐라도 해줬으면 좋겠다. 그래서 미리 예약을 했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비씨주 보험도 사월 팔일인가 끝나거든요. 한 일주일 정도 남아가지고 일주일 안에 이거를 하고 보험도 등록을 하고. 걱정되는 게 그 운전면허증 새로 발급하면은 사진을 새로 찍잖아요. 근데 저 오늘 아침에 모자 썼거든요. 그래서 머리 이러고 사진 찍을 것 같은데 상관없긴 한데, 가져가야 하는 서류 중에 하나가 그 차가 제 거인 거를 증명하는 그런 서류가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런 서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그냥 비씨주 보험 등록증. 좀 다행히 그 온타리오 서비스가 멀리 있지 않고, 아, 서비스 온타리오구나. 저희 아파트랑 가까워서 금방 왔습니다. 제발 뭐라도 오늘 하나 해 가자.
So, all right, if you kindly read the numbers out loud for me.
three two seven four nine five.
I'm gonna see a light flashing in the corner. Is it on the left or right?
Left.
All right, so that's yours.
펑펑 눈이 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토론토는 눈 와요. 오늘 사월인데 사월에 눈이 옵니다. 춥다 추워. 저는 애플 왔습니다. 제가 맥북을 쓰고 있는데 한 육 개월 전에 구입한 거거든요. 일 년 안 됐어요. 근데 구입할 당시에 애플케어를 구입하지 않았는데, 그러니까 구매일로부터 일 년이 안 됐고, 그리고 컴퓨터 상태가 괜찮으면은 애플케어 가입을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얼마 전에 아이폰이 깨지면서 애플케어를 썼어요. 그래서 그때 애플케어의 필요성을 깨닫고 얘도 애플케어를 가입하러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와가지고 뭐 이것저것 screening을 한 다음에 멀쩡하면은 가입을 해줄 것 같아요.
A MacBook Air before. So it's under your Apple I D.
So the air is gone <laughs> now.
Done? Okay.
날씨 장난 없는데? 오늘 두 번째 meetup을 하는 날입니다. 제가 오늘 만나는 곳이 한 오 분 십 분 정도 카페인데 이거 들고 나가려 그랬는데 이거 이 우산 뒤집힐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저는 옷을 방수 옷으로 좀 갈아입고 대중교통이 있는지 봐야겠어요. 이제 다시 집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옷 갈아입었습니다. 그냥 우산 안 들고 우비를 입고 가려고요. 너무 싫어. 와, 비가 너무 많이 온다. 그리고 뭔가 약간 오늘 만나는 사람들이 처음 만나는 거잖아요. 그럼 뭔가 이렇게 조금 덜 젖은 모습을 보이고 싶은데 비가 이렇게 오는 게 말이 되냐고. 여러분 지금 바닥은 지금 <laughs> 너저분하고 신발이 일단 방수라서 물이 하나도 안 샜고요. 저 얼굴만 젖었지 몸이랑 몸은. Meetup 잘하고 집에 왔습니다. 두 시간 얘기하다 왔고요. 재밌게 수다 떨다가 왔어요. 날씨가 좀 더 좋았으면 좋았을 텐데 다들 오시느라 고생하셨을 것 같아요. 저는 오늘 영사관을 갑니다. 제가 칼리지역 근처 사는데 지하 통로 가서 지하철 탈 수 있다고 듣기만 했는데 어, 잘 찾아왔어. 생클레어역 내려서 영사관 가고 있거든요. 흐리다고만 했거든요. 갑자기 비가 오네. 여러분 저 영사관 왔어요. 여기 저는 빌딩인 줄 알았는데 빌딩 안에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지상에 일 층짜리 건물로 되어 있네요. 저는 일 다 봤고요. 나왔습니다. 비가 그쳤네. 밴쿠버 영사관은 진짜 자주 가봤는데 토론토 영사관은 오늘 처음 와봤고요. 보시는 것과 같이 건물이 되게 이쁩니다. 그 생각해보면은 한국에도 영사관이 되게 많잖아요. 다른 나라 영사관들이. 거기 건물처럼 이렇게 단독으로 돼 있고, 한국에 공증을 해서 보내야 되는 서류가 있어서 보냈습니다. 토론토 영사관 이용하실 때는 온라인으로 미리 예약을 하셔야 되고요. 자리가 꽤 낭낭하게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저껜가 예약했다가 어저께 갑자기 눈이 막 와서 취소를 했어요. 근데 기온이 올라가고 다 녹을 것 같아서 다시 또 예약을 했고요. 오전에 빨리 왔습니다. 오전 시간이라 그런 건지 사람들이 많이 없어서 되게 금방 끝났고, 여기 영사관은 밴쿠버랑 다르게 들어갈 때 security 검사를 간단하게 하더라고요. 직원분들도 친절하셨고 금방 해주셨어요. 저는 이제 서류를 갖고 캐나다 포스트 가서 보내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예약 사이트 가면은 주차 안내까지 해 있고, 캐나다 어느 곳에도 주차 안내는 없어요. 한국만 해주지. 그래서 차를 가지고 오실 거면은 주차장 잘 미리 확인하시고. 저는 우체국에 왔고요. 서류를 여기다 보낼 거고, 제가 이거 집에 있어서 갖고 왔어요. 그래서 여기 보내는 사람 받는 사람 위치 바뀌면은 잘못됩니다. 위에가 보내는 사람, 우리 집 주소. 여러분, 볼일 보고 나왔습니다. 영수증까지 이렇게 받았고요. 제 tracking number를 달라고 했어요. 그래서 삼십삼 불 정도 나왔고 이 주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아마 The Express 이런 게 있는데 훨씬 더 비쌌겠죠. 아무튼 그건 그렇고 지금 여러분 해가 떴네요. 제가 본 날씨 예보가 그 낮 시간에 예보였나봐요. 아침 시간이 아니라. 저는 한 시간 반 동안 볼일 다 봤어요. 영사관 갔다가 서류도 뗐고 보내기까지 다 완료했습니다. 저 원래 집에 가려다가, 여러분 목요일은 무슨 날인 줄 아세요? 목요일은 아이키아 day입니다. 아이키아에서 요즘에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매주 목요일마다 어, 할인을 하는데 저는 지금 삼 주차, 삼 주 연속으로 아이키아를 오고 있는데 오늘도 뭐 사려고 왔습니다. 제가 오늘 살 거는 선반이랑 의자인데 일단은 오늘 제가 손이 없기 때문에 선반만 사갈까 해요. 제가 받은 진짜 저렴이 선반이 하나 있거든요. 그거 한 세 개 사서 사무실에 두려고 합니다. 여러분, 여기가 선반 코너인데 제가 찾고 있던 게 없는 거예요. 어디 있었냐? 여기 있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저는 세 개를 집었고요. 이거 제가 오늘 이거 들고 올라가야 되거든요. 몇 개 더 온 김에 사려고 했는데 그냥 요거만 참고 가겠습니다. 여러분, 계산하고 나왔고요. 선반 세 개 그리고 화분 하나를 샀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갖고 이제 올라가야 돼요. 이제 올라가야 되는데 어떻게 가야 되냐, 여기 엘베를 타고 지하를 가서 지하에서 이렇게 통해가지고 콘도로 올라가면 된다. 들 수 있을까요? 꽤 무겁다 이게. 이렇게 들고 가고 있어요. 나름 꽤나 안정적인데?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알겠다. 아, 이거 못할 짓인데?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머리가 나쁘니까. 근데 이거 이따 밤에 또 해야 돼. 자, 아, 일단 좀 쉬다가 아, 조립을 해야겠습니다. 저는 아이키아 짐 힘들게 갖고 올라왔고요. 조립을 완료했습니다. 한 시간 걸렸나? 그리고 짜란. 그래서 지금 바닥에 널브러져 있던 것들 일단 다 그냥 올려 어... 정리를 또 이제 차차 해야 합니다. 오늘 이따가 조금 쉬, 쉬다가 운동하고 저는 오늘 가서 그 아이키아 의자를 하나 살, 편하게 앉을 수 있는, relax 할 수 있는 의자를 하나 어, 사려고 합니다. 목받침 있는 의자를 하나 살 거고, 아 그리고 카메라 켠 김에 제가 서비스 온타리오 가서 어, 차량 등록이랑 운전면허 교환 등 한 거를 얘기를 잠깐 해드릴게요. 일단은 서비스 온타리오를 이용하려면은 온라인으로 예약을 해야 되고요. 일단 예약을 했고 갔습니다. 가서 저는 해야 되는 게 세 가지가 있었어요. 운전면허증 교환, 어, 온타리오주 보험, 오힙 가입, 그리고 하나는 차량 등록.
어, 이 세 가지를 해야 되는데 세 가지를 다 했어야 했고, 근데 세 개를 다 끝낼 수 있는 거를 기대하지 않았어요. 왜냐면은 뭐 항상 일이 그렇잖아요. 그래서 저는 한 가지만 완료해도 난 성공이다. 어차피 당장 급한 거 아니니까 천천히 가자라는 생각이었고, 그래서 제가 가져갔던 거는 비씨주 driving license, 제가 지난번에 미시사가에서 받은 safety, 뭐 Standard Safety Certificate, 그리고 여권 이렇게 가져왔어요. 일단 운전면허 교환을 하기 위해서는 어, 저의 운전면허는 발급받은 지가 사 년 이상 보유하고 있었잖아요. 근데 거기서 말씀하시길 이 년 이상 보유한 자격증이 있으면은 그냥 여기서 바로 교환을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지 않으면은 어, 아이씨비씨 비씨주 운전면허증 하는 곳에 전화해가지고 어, abstract를 디테일 버전으로 뽑아서 갖고 와야 된다. 근데 저는 이 년 이상 된 거기 때문에 교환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temporary license를 받았고요. 좀 지갑에 넣고 다니고 있고 한 오 주인가 육 주 있다가 집으로 배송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운전면허증은 했다. 그리고 OHIP passport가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시민권자인 거 확인하니까 바로 오힙도 해줬고요. Temporary 그 번호가 이렇게 써있는 종이를 줬습니다. 그래서 이제 병원도 갈 수 있고, 마지막으로는 차량 등록인데 이게 조금 까다로웠던 게 차량 등록을 하려면은 필요한 서류가 그 제가 검사 받았던 거 차 ownership을 증명하는 서류가 필요하다고 해요. 근데 이게 뭐냐면은 저희 보험 아이씨비씨 가입했던 거 보험 증서를 가져갔더니 거기에 제 이름 그리고 차량 VIN number 뭐 이렇게 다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찢어 가시더니 등 됐고, 그리고 또 하나가 보험이 있어야 돼요. 자동차 보험이 있어야 하는데 자동차 보험을 제가 가입하지 않고 갔단 말이죠. 그래서 나 어 그럼 나 지금 온라인으로 가입해도 되냐 그랬더니 괜찮대요. 그래서 어, 거기서 기꺼이 기다려 주셨고 후다다다닥 가입을 해서 그것도 받았습니다. 그래서 차량 등록까지 완료해서 제가 기대했던 세 가지 task를 모두 다 끝낼 수 있었습니다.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분이 어, 흑인 여성분이셨는데 일을 진짜 잘해. 딱 가자마자 서류를 여기 뭐 사인, 여기 뭐 사인, 약간 저희 한국에서 은행 가면은 계좌 열 때 그렇게 하잖아요. 그건 줄 알았어요. 그래서 잘 끝냈고, 근데 차량 보험비가 저 이번에 받았는데 연 삼천오백 불? 저는 비씨주에서는 일 년에 이천 불이 안 됐었거든요. 두 배 가까이 올랐단 말이죠. 물어, 물어보니까 이거 맞냐, 가격이. 온타리오가 캐나다에서 보험료가 제일 비싸다라고 하더라고요. 렌트비가 밴쿠버보다 온타리오가 조금 더 싼데 결국에 자동차 보험료가 비싸니까 결국 그게 또이또이 아닌가. 아, 그리고 제가 집 주소 증명해야 돼서 집 계약서도 갖고 갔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서류들을 다 paperwork를 다 마치니까 이제 비로소 제가 온타리오에 왔구나라고 슬슬 실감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어제 눈 진짜 많이 왔거든요. 근데 지금 길거리 눈 다 녹았어. 요즘에 여러분 운동을 열심히 하고 있단 말이죠. 운동을 하는 이유는 뭐 그냥 운동을 해야 돼서 하는 것도 있는데 여름에 이번 여름에는 진짜 제가 백패킹을 가보려고 해요. 백패킹을 맨날 간다 간다 말만 하고 안 가는데 진짜 이번엔 좀 가려고 하는데 그의 준비로 어, 체력을 기르기 위해서 지금 운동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음식 배달이 왔습니다. 이번에 온 거 한번 볼까요? 고깃집 차돌된장찌개, 바다 한상 해물찜, 해물 가득 있고요. 그리고 콩나물, 보쌈 무생채. 와, 무생채 진짜 맛있겠다. 닭다리살 조림, 닭다리살 조림, 그리고 투움바 떡볶이. 아, 이번 주 메뉴 만족. 여기 집 앞에 있는 카페인데 자리가 한 번도 안 나서 와본 적이 없는데 가보겠습니다. 여기 자리 잡기 진짜 힘들거든요. 잡았습니다. 구석자리. 화장실 옆이긴 하지만 아, 이걸로도 만족한다. 삼 일 연속 출근하고 있는 카페입니다. 오늘도 운 좋게 자리가 하나 있게 카페에서 나왔고요. 빨리 건너자. 제가 이 건물 살고 있는데 제 생활 반경이 여기를 벗어나지 않습니다. 이 동네, 이, 심, 이 블락을 벗어나지 않아요. 제가 재택근무하고 있고 운동도 여기 빌딩에 짐이 있어서 거기로 다니고 있고, 집 앞에 카페는 지금 여기 삼 일 연속 가고 있거든요. 저기가 엄청 사람이 많아요. 근데 오후 시간에 가면은 한두 개가 남아서 매일 저기 갈 것 같고 앞으로도. 그래서 생활 반경이 이렇게 멀리 나가지 않습니다. 날씨라도 좋아야 뭐 어디 놀러 가고 하는데 비도 오고 해가지고 지금도 이제 저녁 시간 돼서 이제 집으로 들어갑니다. 여러분, 사람은 실수를 통해 배운다고 하지 않습니까? 제가 이사 와서 아이케아 쇼핑을 많이 했어요. 근데 첫 번째 쇼핑할 때 제가 카트를 안 갖고 와서 고생스럽게 그 날랐단 말이죠. 강아지 너무 귀엽네. 안녕. 그래서 다음번에 카트를 갖고 왔습니다. 제가 픽업할 때 검정 카트를 집에서 갖고 와서 했는데 오늘도 이거를 픽업을 해야 되는데 이게 보기보다 엄청 무겁거든요. 생각을 해보니까 같은 건물인데 좀 빌려가면 안 되나? 라고 해서 물어봤더니 빌려가도 된다고 합니다. 아이디를 맡기고 빌려가고 이따 돌아가서 카트 돌려주고 아이디 다시 받아야 돼요. 안녕하세요. 오늘 토요일이고요. 저는 외출하러 나갑니다. 세 번째 meetup을 나갑니다. 오늘 보는 장소는 그 던다스역 근처에 있는 T 안에 있는 발자커피를 가고 있고요. meetup하면 어려운 게 장소 섭외가 어려워요. 왜냐면 저희가 네 명이 만나는데 주말에 네 명이 앉을 카페가 찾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 카페가 넓어서 거기에 보자고 했고요. 여러분, 여기는 티엠유라는 캠퍼스 아닙니다. 주말에는 수업이 없으니까 이 캠퍼스가 되게 조용해야 되는데 보면은 그냥 일반 사람들이 많이 걸어다니고 있어요. 제가 가려는 카페가 아마 조금 더 저 직진하면 있는 것 같은데 제발 네 명이 앉을 수 있는 테이블이 하나 남길. 도착했고요. 제 자리를 잡기 어려워하고 있는데 옆에 앉아 계신 분도 보니까 사진 클래스를 작게 연대요. 그래서 다섯 명 정도 student가 올 건데 그래서 이분도 지금 저랑 똑같은 상태이고 어, 여기 직원한테 이런저런 얘기를 했어요. 나 지금 meetup 하는데 네 명 앉을 자리가 필요하다 그랬더니 같이 이렇게 돌아봐 보면서 자리를 잡아주더라고요. 친절함에 놀랐습니다. 그리고 이메일로 예약하면은 만들어준대요. 그래서 다음번 meetup 할 때는 주말에나 평일에 meetup 할 때는 예약을 하고 와야겠습니다. 여기는 커피는 맛없지만 친절하다.
여러분, 원래 여기 큰 테이블 두 개랑 여기 다 예약이 돼 있었거든요. 근데 체스 플레이어들이 취소했다고 합니다. 다 갑자기 available이 돼가지고 저 구석에 자리, 저기 의자도 네 개 준비했고 이제 오시기만 하면 됩니다. 아, 진짜 다행이다. 오늘은 meetup 네 번째 시간 마지막입니다. 저는 조금 전에 카페 도착해서 당근 케이크 시켰는데 싸고 단맛이에요. 오늘도 저까지 해서 총 네 분, 네 명이 모이는 meetup이고요. 마지막 모임입니다. 오늘 meetup도 잘 하고 오겠습니다.
저는 오늘 어, 네 번째 meetup을 마치고 집에 왔습니다. 거의 최근 이, 삼 주 동안 meetup을 계속 했고요. 제가 삼 주 전쯤에 올린 영상에 어, meetup을 하겠다라고 해서 열 분 넘게 신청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meetup을 총 사 회를 했고요. 오늘 마지막 meetup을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meetup이 어떻게 됐는지 어땠는지 후기를 말씀드리려고 해요. 일단은 meetup을 왜 했느냐, 약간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최근에 토론토로 와서 어, 새로운 친구, 새로운 지인을 조금 만들고 싶었고 토론토에 적응을 하고자 아는 사람을 좀 늘리고 싶었어요. 또 하나는 제가 유튜브를 한 지 꽤 됐어요. 몇 년 됐단 말이죠. 근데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을 실제로 만난 적이 없어요. 아마 캐나다 대부분의 유튜버들이 그럴 텐데 다들 방구석에서 편집하고 올리고 이렇게 누군가 만나는 분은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내 영상을 실제 누군가 보고 있을까? 왜냐면은 이게 온라인상으로 업로드를 하고 어, 그러니까 제 친구들 말고 제 영상을 봤다는 사람들이 잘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진짜 실제 하는 사람이 내 영상을 보는가? 뭐 그런 궁금함이 있었고요. 그리고 제 똑같은 일상에 변화를 주고 싶은 마음도 있었고요. 뭐 그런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신청을 받았고 어, 총 네 번의 meetup을 했는데요. 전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재밌었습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사람들 만나고 집에 돌아오면은 저도 기운을 얻어서 도파민이 좀 나옵니다. 제가 네 번을 총 meetup을 했잖아요. 각각의 meetup마다 분위기가 다 달랐습니다. 그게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대학교 다닐 때는 새로운 사람을 만날 기회가 많잖아요. 근데 삼십 대 때는 그런 게 별로 없습니다. 본인이 뭐 어디 나가지 않는 이상 삼십 대가 되면 직장을 다니고 있고 굳이 나가지 않아도 괜찮아요. 제가 그 소속돼 있는 또래 그룹, 이 그룹이 항상 똑같단 말이죠. 그럼 그 그룹을 똑같이 또 만났을 때 예상되는 분위기, 예상되는 주제에 대해 얘기를 하다 보면은 그게 단조롭게 느낄 수도 있고 또 어, 편안하게 느낄 수도 있는 거죠. 컴포트 존인 건데 그거를 깨고 나가게 되는 게 불편한 행위입니다. 근데 저는 재밌었고요. 그래서 회고를 하면은 좋은 점, 나쁜 점, 아쉬운 점 뭐 이렇게 하자면은 좋은 점은 뭐였냐? 어, 일단 재밌었다. 그 자체가 재밌었다. 그리고 대화를 하다 보면은 여러 가지 얘기를 해요. 처음에 그런 뭐 백그라운드 체크 잠깐 하잖아요. 뭐 캐나다 오신 지 얼마 됐냐, 어떤 일 하시냐, 뭐 그런 얘기 잠깐 나누고 그러다가 어 점점 얘기가 깊어질 때가 있어요. 그 깊어지게 되면은 거기가 되게 이 만남의 아, 잘 나왔다라고 한 생각인데, 저는 어떤 사-, 이벤트나 어, 상황에 대해서 똑같이 생각을 하잖아요. 저라는 사람은 항상. 근데 그런 얘기를 하다 보면은 다른 견해가 나옵니다. 근데 그 견해가 나왔을 때 뭐 주제에 따라 다르겠지만 그런 게 좋아요. 다른 생각을 들어보는 게 재밌더라고요. 오늘 어떤 분께서 인터랙션이라는 말을 썼는데 그거는 어려운 것 같아요. 나랑 안 맞을 것 같은 사람인데 얘기를 해보니까 너무 잘 맞아. 근데 이런 사람을 옛날에는 만나기 어려웠을 거예요. 뭐 물론 진짜 조선시대에는 동네에서 자라고 동네에서 죽잖아요. 그나마 요즘 뭐 에스엔에스면 있긴 하지만 아무리 에스엔에스가 발달한 시저, 시대라고 하더라도 삼십 대는 친구 만들기가 여전히 어려운 것 같아요. 이 유튜브나 인스타로 보이는 모습이 실제 만났을 때랑 다르기도 하고, 저는 이번에 만났던 분들 뭐 물론 뭐 되게 많은 숫자를 만난 건 아니지만 한 분 한 분 다 어, 기억이 나고 어, 이렇게 대화 나누는 게 즐거웠어요. 결론은 뭐냐, 좋았던 것들이 이런 것들이고 나쁜 거는 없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나쁜 것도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scheduling 하는 게 어려워요. 제가 한 번에 세 분을 초대를 해서 저까지 네 명이 만나는 거잖아요. 한 분 한 분 연락을 드리는 게 에너지 소모가 있기도 하고 또 장소 섭외가 쉽지 않습니다. 제가 일단 인원수를 정한 거는 사람이 많아지면 대화하기 어려워서도 있지만 그 많은 사람이 들어갈 장소가 없어요. 그래서 장소 섭외가 어려워서 제한을 건 것도 있는데 여전히 그건 쉽지 않았어요. 그래서 보통 어떻게 했냐면은 제가 뭐 삼십 분 정도 카페에 가서 자리를 잡는다던가, 근데 그게 약간 저한테 스트레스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조금 방지 막을 수 있는 게 있지 않을까 했는데 도서관 같은 데를 오늘 추천받았거든요. 그래서 도서관을 알아보면은 문제가 해결될 것 같기도 하고, 혹은 돈을 내고 공간 대여도 있어요. 근데 어쨌든 비용이 들어가는 거니까 그건 모두의 동의를 구해야 되는 거고, 그게 조금 안 좋았던 거고. 근데 이 보완할 방법은 있어요. 이분이 이 시간에 안 된대요 이런 건 없었어요. 제가 정해서 괜찮으시냐 물어봤던 거기 때문에 나와주신 분들께도 잘 조정을 해주신 것 같아요. 그리고 나중에 얘기하려다가 깜빡할 것 같아서 지금 말씀드리면은 이번에 나와주신 여러분들께 정말 만나서 반가웠고 정말 유익한 시간이었다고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meetup을 또 할 거냐, 디엠이나 그리고 댓글로도 이 meetup 신청하고 싶었는데 못했다고 남겨주신 분들이 꽤 되세요. 그렇기도 하고 또 이번에 나와주신 분들께서도 다음에 또 meetup을 나올 의향이 있으신 분이 대부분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냥 말씀해주신 걸 수도 있어요. 제 앞에 있으니까 말씀하신 분도 있을 수 있지만, 그래서 또 하긴 할 거예요. 왜냐면은 전 재밌었거든요. 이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나라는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보통 이런 소모임, 동호회 이런 거는 항상 주제가 있잖아요. 뭐 독서, 하이킹, 유튜버, 여러분들을 모으는 거잖아요. 근데 그분들 중에서 공통적으로 재미있는 거를 찾기가 어려워요. 한 예로 제가 세 번째 meetup을 했을 때 그때 세 분이 나오셨는데 여쭤봤어요.
어, 다음번에 meetup을 하게 되면 또 어떤 주제를 갖고 하게 된다면 어떤 거에 관심 있으시냐 했더니 한 분께서 아, 알렉스가 예전에 영상에서 어, 독서 클럽 같은 거를 얘기했는데 그거 하면 난 관심이 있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나왔던 이 두 분한테 혹시 제가 다음에 북클럽을 하게 되면은 어, 나올 의향이 있으신가요? 여쭤봤더니 한 이 초 정적이 흘렀습니다. <laughs> 이 초 정적이 흐르고 두 분이 빵 <laughs> 터지셨어요. 그래서 아, 제가 그때 느꼈던 건 아, 안 나오시겠구나라는 생각이 있었고요. 그래서 다른 한 분은 또 제안을 해주신 게 어, 트레킹 같은 거, 뭐 자전거 타기 이런 거를 좋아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런 걸 같이 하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 중에 또 다른 분은 집순이세요. 제가, 제가 집돌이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제가 올린 영상 보시면은 구십 퍼센트가 실내 촬영입니다. 저도 어디 가서 웬만하면 밀리지 않는 집돌인데 그분은 진짜 집순이셨고요. 나오신 분들의 취향이 다 달라요. 그래서 그분들의 그거를 다 만족시킬 수는 없다. 그래서 모두가 원하는 거를 하기보다 하기는 싫지만 하면 좋은 거를 찾아보자라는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meetup을 하게 되면은 딱히 어떤 모임이다라고 목적을 정하지 않으려고 해요. 그래서 이 meetup의 목적은 모일 때마다 무엇인가를 하는데 어 제가 meetup에 나오신 분들이 적어도 한 가지는 얻어갔으면 좋겠거든요. 어 그런 거 있잖아요. 친구 만나서 수다 떨고 맛있는 거 먹고 이게 사실 재미일 수는 있어요. 근데 이렇게 meetup으로 알지 못하는 사람이 모이는 공간에서 모여가지고 관계를 쌓아가는데 재미없을 확률이 더 높다고 생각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물론 재밌으면 좋지만 뭐라도 얻어가자. 아, 이거 설명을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뭐라도 얻어가는 모임입니다. 제가 그런 적 있었잖아요. 약간 뭔가 meetup 같은 데 나가는데 재미가 없어. 집에 돌아왔는데 시간 낭비한 것 같아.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잖아요. 그런 생각이 들면 다음에 안 나가게 되더라고요. 하나라도 배우고 가면은 또 나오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고, 음, 그래서 예를 들어서 북클럽을 한다. 여러분, 저도 책 안 좋아합니다. 제가 작년에 뭐 책 읽겠다고 다섯 권 샀는데 하나도 다 완독 못했고요. 다음 달에 북클럽을 한다 그러면은 책을 읽고 강제로 읽고 오는 거죠. 그리고 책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근데 여러분, 책 읽기 좋은 거잖아요. 그래서 하고 왔을 때 책 읽고 가서 뿌듯하다라는 느낄 수 있고, 또 집돌이 집순이들 집에만 누워있으면은 몸에 있는 근육 다 빠져나갑니다. 약간 반강제적으로 트레킹을 나가. 그럼 근육을 얻었잖아요. 그럼 그것도 뭐라도 얻은 거다. 그래서 그러고 집에 돌아가는 겁니다. 친목이 위주가 아니라 친목이 일, 친목이 일 번이면 안 돼. 이거 친목 아닙니다. 더 나은 나를 만들기 위한 meetup인 거죠. 저희는 친해지려고 나오는 거는 일 번은 아니에요. 어, 약간 그래야겠다. 친해지려고 모이는 모임 아님. 친해지려고 모이는 거 아니고 그냥 내가 뭔가 배워가거나 더 나아져서 나아지기 위해 가는 모임인 거죠. 어떻게 보면 그룹이라는 말과 되게 반대적인 말이지만 나를 위해 나가는 그룹 모임, You know what I'm saying. 그런 meetup을 하면 좋지 않을까. 이제 제가 오월에 학교 다시 복학하거든요. 바빠지면 힘들 수도 있겠지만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서 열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이번 영상, 오늘이 화요일이거든요. 이번 주 이거 한 수요일이나 목요일쯤 영상 올릴 건데 제가 뭐 또 모집하면 아마 여기에 영상을 붙여서 올리겠죠. 그렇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